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좌우에 날선 검을 가진 이가 가라사대 네가 어디 사는 곳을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단의 위가 있는 데라. 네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사단에 거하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앞에 올무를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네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임하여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아멘. 에베소 교회와 서머나 교회에 이어 이제 버가모 교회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사도 요한에 의해 쓰여진 예수님의 편지는 버가모 교회를 향하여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진 이가 가라사대 하심의 편지가 시작됩니다. 각 지역마다 교회마다 인사의 내용이 달랐습니다. 버가모 교회를 향하여는 예수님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나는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진 이시다 라고 얘기합니다. 버가모는 서머나 북쪽에서 약 100km 떨어진 곳에 위치한 그 당시 행정 수도로 서머나 에베소는 상업의 도시인 반면에 버가모는 정치와 문학의 도시입니다. 약 20만 권의 그 당시에 책을 가지고 있었던 대학의 도서관은 유명했고 당시 의학이 발달했고 의학의 신이라고 불리는 아스클레오스의 숭배 역시 심했습니다. 의학의 신인 아스클레오스의 상징물은 뱀이었습니다. 뱀이 그 아스클레오스의 상징물이었습니다. 버가모는 우상이 심한 도시였고 그런 가운데 부요한 도시였습니다. 이 버가모는 로마의 대법원이 있는 그런 장소였습니다. 그래서 아시아 지역의 죄수들은 버가모로 다 이송되어서 강력한 로마법에 의해 재판을 받고 처형되었던 황제 숭배의 도시였습니다. 그 당시 로마 법은 예리한 검이라고 상징적으로 불렸던 곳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도시에 있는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를 보내셨는데 그 편지의 인사말이 좌우에 날선 검을 가진 이가 가라사대, 예수님을 날선 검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버가모의 로마 법은 자랑도 했고, 로마법이 자랑도 했지만 상당히 무서운 법으로 알려진 곳이었습니다. 당시 로마의 그 법 아래 버가모의 교인들은 떨고 있었습니다. 로마법이 너무나 무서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자신이 로마 법보다 더 예리하여 좌우의 날선 검이라고 예수님을 소개하셨습니다. 날선 검은 성경에 여러 군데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한 군데 찾아보겠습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을 한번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356쪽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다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았다. 하나님은 말씀이시고 성경의 말씀은 하나님이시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말씀은 하나님이시기에 인격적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이시고 말씀은 인격적이시기에 사람의 마음의 깊이와 생각과 그들의 탐욕과 악함과 시기와 불의와 온갖 죄악을 예리하게 심판하시는 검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시다 라고 기록합니다. 어떠한 칼이, 어떠한 법이 아무리 예리하여도 영과 혼을 이렇게 찔러 쪼갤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법이 예리해도 사람의 마음의 깊이를 이렇게 찔러 쪼갤 수가 없습니다. 사람의 생각을 감찰할 수도 없습니다. 아무리 법이 뛰어나도 사람의 속 마음을 쪼갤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이셔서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사람의 깊은 마음을 다 찔러 쪼개고 그 본심을 다 알고 있다라고, 그 말씀이 곧 나다라고 소개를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와 사람의 생각과 마음을 어느 누구도 아무리 감추어도 마음 깊이에 있는 속마음까지 들춰내서 찔러 쪼개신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찔러 쪼개다 헬라어로 디크누메노스, 디크누메노스, 이거는 꿰뚫다, 꿰뚫다. 말씀이 인간의 내면 모든 것을 다 꿰뚫어서 들춰내는 힘, 들춰내서 다 보는 힘이 있다라고 예수님을 소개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인격이 되셔서 사람의 가장 깊은 곳까지 통찰하여 꿰뚫고 있다. 그분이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은 말씀이시다. 하나님의 말씀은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보는 순간 말씀 앞에 우리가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말씀이신 하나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을 찔러 쪼개어 들춰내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 앞에 무릎을 꿇고 자복하고 회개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정말 이 말씀이 검인 것을 믿게 됩니다. 13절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내가 어디 사는 것을 내가 아노라. 거기는 사단의 위가 있는 데라. 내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단에 거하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이렇게 말씀인 내가, 영과 혼을 찔러 쪼개는 내가, 너가 지금 어디 사는 곳을 내가 다 알고 있다. 그렇겠죠. 하나님은 우리가 어디 사는 것뿐 아니라 누군지 무엇을 하는지 생각과 마음을 다 꿰뚫어 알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여기서 내가 어디 사는 것을 아노라, 이 말은 어디에 산다, 그 버가모 교회가 어느 지역에 있다는 것을 안다, 어디 산다, 이 지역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버가모 교회야, 너희가 우상숭배가 심한 곳에서 신앙을 지키기 위해 온갖 고난과 핍박을 다 당하고 있는 너희를 내가 잘 알고 있다. 그런 가운데 그렇게 힘들고 핍박 가운데 너희는 지금 어떤 고난도 다 이겨내고 있는 것 잘 알고 있다라고 먼저 위로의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시면서 너희가 지금 그렇게 핍박을 당하고 있는 그 곳은 바로 사단의 위가 있는 곳이다. 사단의 위, 사단이 꽉 자리를 잡고 있는 그곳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도 너희가 이렇게 잘 견뎌내고 있다. 버가모는 헬라 신들을 숭배하는 일에 앞장섰던 곳입니다. 버가모 도시 언덕에는 아데네 신전이 있었고요. 아데네 신전이 가장 높은 언덕 위에 있었고요. 그 언덕 아래에는, 신전 앞에는 바위로 되어 있는 언덕의 12m의 높이에 제우스 신전이 있었고요. 의학이 너무 발달해서 의학의 신인 아스클레피오스가 있었고요. 포도주가 너무 발달해서 포도주의 신인 바카스 신이 있었고요.
사랑한다라고 해서 사랑의 신인 비너스가 있었고요. 이 버가모는 바벨론의 풍습을 따라서 황제가 로마 종교의 대사제 역할을 했던 곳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스스로 버가모는 사단의 위, 사단이 자리를 꽉 차지하고 있는 버가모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황제 숭배뿐만 아니라 정말 갖가지의 우상이 가득 차 있는 사단이 자리 잡고 있는 것이 버가모이다. 그런 가운데서 너희가 신앙을 버리지 않고 믿음을 굳게 지키고 있다. 참 잘하고 있다 라고 칭찬을 합니다. 이 버가모에 있는 많은 시민들은 1년에 한 번씩 황제 가이사에게 분향을 해야 합니다. 황제 가이사에게 분향을 하면서 가이사는 나의 주님이십니다 라고 신앙 고백을 해야 했습니다. 1년에 한 번씩. 이렇게 신앙 고백을 하는 사람에게는 증명서를 발급해 줬습니다. 이 증명서가 있어야 직장도 취직을 하고 관직에도 취직을 하고 모든 사회 활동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신앙 고백을 하지 않는, 황제 숭배를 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증명서를 발급해 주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가이사 황제에게 신앙 고백을 하지 않은 사람에게는 증명서를 발급해 주지 않기 때문에 직장 취직도 할 수가 없습니다. 사회생활은 당연히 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똑똑해도 관직에 취직을 할 수가 없는, 이렇게 견디기 힘든 곳이 바로 버가모였습니다. 그리고 버가모의 성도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1년에 한 번씩 가이사 황제에게 절을 해야 합니다. 신앙 고백을 하는 그런 도시였습니다. 그런 가운데 버가모 교인들은 황제에게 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나의 주는, 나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이것을 붙잡고 사는 버가모의 성도들은 이제 재산을 빼앗기고요, 잡혀가고요, 고문당하고 결국은 죽임을 당하고 있었던 그때에 예수님이 편지를 보내게 됩니다. 너희가 그렇게 사단의 위가 가득한 그곳에서 나를 사랑해서 말씀을 지켜내고 있구나. 이런 상태에서는 버가모의 성도들은 하루하루를 살아내기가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신앙을 지켜내고 있었습니다. 주님은 이런 곳을 향하여 버가모는 지금 사단의 위가 가득한 곳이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서도 충성을 다해서 믿음을 지켜낸 버가모 교인들아, 참 애쓰는구나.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가운데 한 사람의 이름을 기억하며 직접 불러주신 사람이 있습니다. 그가 바로 안디바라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직접 이름을 불러서 그가 내 충성된 증인이다. 너무너무 다급했습니다. 예수님이 지금 안디바 이름을 부릅니다. 안디바를 뭐라고 부르냐 하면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 그 안디바가 너희 보는 가운데 곧 사단에 거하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죽임을 당하는 것을 볼 그때에도 너희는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그리스도의 이름을 굳게 잡고 그리스도의 믿음을 저버리지 않은 하나님 앞에 충성된 증인이었다. 안디바를 소개합니다. 굳게 잡고, 헬라말로 크라데이스, 이거는 크라데오의 현재 능동태로 계속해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계속 끝까지 예수를 따르는 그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죽을 때까지 지킨 그 사람, 끝까지 죽을 때까지 지켰다. 그것이 바로 충성된 증인이다라고 표현합니다. 예수님은 안디바 이름을 직접 불러주셨습니다.
증인이라는 것은 법정에서 자신의 신앙의 고백을 합니다. 공개적으로. 그리고 예수를 위해서 증언한 그 대가로 순교를 당하는 자를 증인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버가모에서의 사는 성도들, 버가모에 사는 성도들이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예수 위해서 순교자가 되겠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그 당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순교를 각오했던 버가모 교회 성도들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의 증인이다. 말티스, 이거는 예수를 위해서 순교를 각오한 자, 이 뜻입니다. 이렇게 안디바가 예수의 증인으로 사단이 거하는 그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그 모습을 다 보면서 너희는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않는 충성된 그리스도인들이었다 라고 예수님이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당시 터툴리안의 전승에 의하면 안디바는 버가모 교회의 감독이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안디바는 버가모 교회 감독으로 도미티안 황제 때에 황제 숭배의 거절을 인해 어떻게 순교당하냐면 가마솥에 이 안디바는 뜨거운 불에 순교를 당했다라고 기록해 놨습니다. 처음부터 가마솥이 뜨거운 것이 아니고 가마솥에 안디바를 넣고 불을 떼서 불에 달구어져서 그 속에서 안디바가 순교를 당합니다. 이렇게 순교당하는 모습을 보고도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했던 버가모 성도들아, 참 충성되구나. 참 대단합니다. 초대교회의 순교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순교자가 많이 나왔습니다. 가마솥에 불을 떼서 그 뜨거움의 열기에 타서 죽는 거는 참 힘들었습니다.
근데 그 모습을 본 버가모 교인들도 같은 처지에, 같은 입장에서, 같은 성도로서 고통을 겪으면서도 믿음을 저버리지 않는 버가모 성도를 향하여 예수님이 지금 칭찬하고 계십니다. 충성된 증인들아. 그런데 이 증인은 버가모 교인이 먼저 증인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를 향하여 먼저 증인이 되셨다고 기록해 놓았습니다. 우리 계시록 1장 5절 가보겠습니다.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께서 우리를 죄에서 해방하시려고 먼저 스스로 목숨을 버리시고 하나님 앞에서 충성된 순교자, 즉 증인의 본을 보이셨다라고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예수님이 먼저 우리를 위해서 증인, 순교자가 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를 죽이고 핍박하는 저 땅의 임금들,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바로 나다라고 기록해 놓으셨어요. 그렇게 너희를 지금 죽이고 괴롭히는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바로 나다. 예수 그리스도다. 그러니까 저 땅의 임금들의 저 핍박과 협박과 죽임을 향하여 두려워하지 마라 라고 말씀해 놓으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저 땅의 임금들이 너희를 지금 핍박하고 협박하고 죽임을 가하고 있지만 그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그들의 머리가 나다. 우리 마태복음 10장 28절 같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계시록을 접어두시고요. 마태복음 10장 28절 찾아보겠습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 우리 한 번만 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는 자를 두려워하라. 저 땅의 임금들은 너희 육체를 죽음으로 위협해서 하나님과 성도 사이를 갈라놓고 관계를 끊어지게 하려고 해, 지금. 저들은 지금. 그러나 어떤 환난도 죽음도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 사이를 끊을 수가 없다. 우리 죄로 인해 죽으신 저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과 하나님의 사이는 어떤 것도, 어떤 무엇도, 죽음도 핍박도 협박하는 것도 끊을 수가 없다. 어떤 죽음으로도 너와 나 사이를 끊을 수가 없다. 너희를 지금 협박하지, 죽음으로. 저 왕의 임금들이, 땅의 임금들이, 저들이 머리가 나다. 그러니 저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나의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그렇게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던 버가모 성도들아, 너희 믿음이 참 충성되구나. 그래, 버가모 산 위에는 아데네 신전이 있고 그 아래는 제우스 신전이 있고 버가모 시내 전역에는 지금 우상 숭배를 강요하는 로마 황제의 무서운 칼이 있고, 이런 버가모에서 지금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죽느냐 사느냐의 갈림길에서 너희가 나를 사랑해서 나를 믿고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끝까지 충성된 증인으로 살아내고 있는 것 잘 안다. 그것은 우리 계시록 1장 6절 한 번 더 같이 보겠습니다. 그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께서 너희를 제사장으로 삼으시려고, 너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으시려고 내가 먼저 충성된 증인의 본을 보였었지 않냐. 그런데 그 본을 따라 너희가 지금 충성된 증인의 자리에 잘 견디고 이겨내고 있구나. 예수님은 버가모 교회를 향하여 먼저 칭찬을 하고 계십니다.
사단의 위가, 사단의 자리 잡고 있는 그곳에서, 견디기 힘든 그곳에서, 고통과 죽음 앞에서도 예수 이름을 붙잡고 그것도 굳게 잡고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고 충성된 증인으로 견뎌내고 있는 버가모 교인을 향하여 예수님은 지금 칭찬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마지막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또한 예수님이 먼저 우리를 향하여 본을 보이셨어요. 순교자로, 증인으로 그 믿음을 붙잡고 굳게 잡고 예수 이름을 붙잡고 또한 마지막 시대를 사는 버가모, 그때 버가모 교인처럼 저와 여러분도 믿음의 자리에서 굳게 믿음을 지켜 순교의 자리에까지 이르는 데에 사방교회가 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환난이 계속 옵니다. 시련도 옵니다. 사단의 위가 가득한 그 버가모 자리에서 믿음을 지켜내었던 버가모 성도들처럼 아무리 괴롭히고 아무리 협박하고 핍박을 가하는 그들의 세상 임금들의 머리가 예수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두려워하지 말고 예수 이름 굳게 붙잡고 예수를 굳게 믿어 충성되게 증인의 삶을 사는 마지막 시대의 사방가족이 되기를 바랍니다.
Love and mercy, your peace and kindness will follow me, will follow me. Surely love and mercy.